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어제 에, 어, 서울과 어, 중부지방에 지금 백 년 만에 처음으로 이렇게 큰 비가 내려서 피해가 속출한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우선 이 방송을 통해서 피해를 당한 이 가족에게 위로와 그리고 어, 생명을 잃은 어, 여러분께 그 심심한 조의를 표합니다. 아, 이건 자연 재해이기 때문에 누가 어떻게 할 수도 없었고, 물론 이제 사전 준비가 철저히 되었으면 좋겠는데, 어, 그렇게 한다고 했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 부분도 있어서, 그리고 또 갑작스럽게 뭐 백 년 만에 처음으로 내렸다고 하니, 예, 지금 이런 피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쨌든 이 방송을 통해서, 어, 여러분께, 예, 심심한 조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어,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꼭, 어, 회복을 빨리 하셔서 정상적인 생활에, 예, 복귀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각 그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각 지방자치단체에 피해 사항을 신청을 해서 접수가 아직 안, 안 되신 분은 접수를 해서 또 도움을 받아서 하루속히 이 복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어, 오늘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에 대해서, 어, 여러분께 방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지난달에도 한번 유사한 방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이 많은 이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분들이 예, 전화도 많이 오고, 어, 또 실의에 빠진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에, 이분들에게 좀 도움이 드리려고 이 방송을 합니다. 자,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들은 장애등급 신청을 하는데 이제 준비 서류, 제가 방법을 장애등급 신청하는 준비 서류와 그리고, 어, 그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사실상 보훈처에서는, 어, 물론 알고 있겠죠. 하지만 온 국민들은 이게 관심 밖입니다. 고엽제 후유증 환자가 무엇인지, 후유의증 환자가 무엇인지 알 수도 없고 관심도 없습니다. 그러나 당사자들은 어마어마한, 예, 피해를 받으면서, 어, 지금도, 어, 눈물겨운, 어, 생활을 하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어떤 분들이냐? 함께, 에, 월남전에 참전을 해서 직접적인 고엽제를, 에, 고엽제로 인해서 어, 피해를 받지 않고 고엽제의 간접적인 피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전투에 직접 참여한 사람들은 직접적인 피해가 되겠지만 어, 후방에서 일을 돕는 사람들은, 어, 후원한 사람들은 후유의증, 그러니까 후유증으로 의심이 된다. 후유증으로 의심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정부에서는 어, 후유증으로 확정된 환자와 후유증으로 의심이 되는 환자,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놓고 어, 지금 등급을 에, 일단 상위 등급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에, 후유증으로 어, 인정을 받은 사람들은 일반 에, 공상군경과 같이 똑같은 국가유공자로서의 자격을 받습니다. 해당이 되면. 자, 그런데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는 에, 그렇게 받지를 못하고 어, 정상적인 국가유공자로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장애 등급 판정만이 받을 수 있습니다. 장애 등급 판정. 그래서 장애 등급 판정과 아, 정상적인 등급, 일 급에서 칠 급까지 사이 정상적인 예, 등급과는 많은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분들의 호소는, 호소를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고엽제 후유의증으로 어, 뭐 의학적으로 뭐 그게 에, 확정이 됐다 하더라도, 일단 그건 인정한다 하더라도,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실제로 현재 환자로서의 고통을 받고 살아가는데 그 의학적인 예, 검증 하나 놓고 이렇게 차이를 두면서 이렇게 서글픈 생활을 하게 만듭니까? 라고 호소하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후유증 환자는 국가유공자로 당당하게, 여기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는 등급을 받는다 하더라도, 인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어, 장애 등급으로밖에 받지 못합니다. 장애 등급. 자, 일반 고엽제 후유증 환자는 일 급에서 칠 급 사이, 그러니까 보통 한 육, 칠 급, 육 급 정도를 받고 있죠, 보통. 자, 육, 칠 급 정도. 그런데 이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는 등급이 없습니다. 그리고 별도, 어, 특별히 마련한 장애 등급이라고 있습니다. 장애 등급이니까 또 뭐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아무 군하고 상관없이, 고엽제 상관없이 생활하다가 일반적인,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어, 장애인이 에, 장애 등급을 받으면, 장애 등급을 받아서, 어, 구청이나 일반 행정기관으로부터, 어, 혜택을 받는 그런 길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엽, 후유, 어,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들은 어, 그런 것까지도 어렵다는 거죠. 자, 그래서 자, 마련, 공, 저, 궁여지책으로 마련한 등급이 경도, 중등도, 고도 이렇게 세 가지 이, 에, 등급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어르신들의 애환을 들어보면요, 특히 그 본인들은 이제 사망한 사람도 많지만 그 이제 유가족, 그러니까, 어, 일단은 유족이 이제 그 부인, 이제 그런 분들이 얼마나 눈물겹게 호소를 하는지 몰라요. 어, 자, 그분들은 에, 등급이 없어요. 없으니까 겨우 하면 아프면, 어, 보훈병원에 가서 겨우 등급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어, 약만 타다 잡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고혈압이 후유의증인데 고혈압 약도 아니면 뭐 다른 기타 약도 보면은 보훈병원 가면 한, 한 달 일 개월분, 이 개월분, 삼 개월분 이렇게 져준답니다. 자, 그러면 그거 사다 먹고 또 떨어지면 가서 갖고 이 정도밖에 혜택이 없어요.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엄청나게 피해를 보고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 없는데 정부에서는 그렇게 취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데 그거마저도 어 이제 아까 장, 그 장애 등급으로 주는, 어, 고도, 중등도, 경도. 자, 경도라도 받았으면 좋겠는데 경도마저도 받지 못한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자, 그분들은 약만 그냥 무료로 타다 먹을 뿐이지 어떤 혜택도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경도라도 받으면 이제 일 개월에, 아, 에, 지금 주어진 금액이 매월 십오일 날 지급되는 금액이 단 얼마라도, 어, 몇십만 원이라도 일단 나옵니다. 자, 그렇게라도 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근데 그거마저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이렇게 어려운, 어, 삶을 살아가고 있는 후유의증 환자들에게, 에, 경도, 중등도, 고도 이 세 가지에 걸맞는, 어, 등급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등급 신청하는지 보훈청, 보훈병원에 가서 물어보면 별 성의 없는 답변만 하기 때문에 쓸쓸한 마음을 갖고 집에 돌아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그렇게 너무나 마음을 상처가 크고, 어, 마음이 아프기 때문에, 에, 이렇게 호소를 제발 좀 어떤 길을 열어달라고 이렇게 호소를 하는 어르신들이, 미망인들이 되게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분들을 좀 돕고 싶어서 무슨 얘기냐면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들이 장애 등급을 신청할 수 있는 준비 서류와 준비하는 방법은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거를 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직 등급을 받지 못하고 있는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들. 자, 첫째, 에, 그 등급 신청을 하시려면 어, 보훈병원에서 투약 처방전을 일 년분, 어, 육 개월분을 해도 됩니다만 어쨌든 좀 넉넉하게 일 년분을 발급을 받으십시오. 보훈병원 가서 지금까지 예, 혈압약이나 아니면 기타, 어, 약을 처방받아서, 어, 내가 지금까지 먹었던 그런 내용들의 예, 그 처방전을 일 년분을 발급을 받아서 그거 하고, 어, 이제 제출을 하는데, 어, 일단은, 어, 그리고 이제 그 일 년분을 받는다는 것은 일단 경도에 하나고 또, 어, 그 질병에 따라서 다릅니다. 질병에 따라서 어떤 거는 일 년분이고 뭐 어떤 거는 뭐 이렇게 하고 그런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당뇨, 고혈압, 고혈증은 최근 육 개월분 처방전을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도, 어, <clears throat> 육 개월 정도 처방전. 그래서 자주 가는 <clears throat> 보훈 병원에 가서 사람이 밀려서 육 개월 처방전 받기도 어렵다. 이러면은 자주 가는 약국 가서 처방전을 옛날에 제가 드렸던 처방전 그거 병원에 가, 아, 약국에 가면 다 지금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거를 육 개월분을 뭐 좋아하진 않겠죠. 그걸 찾아서 해 주셔야 되니까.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어, 그런 방법을 택하면 되고요. <clears throat> 다 달라요. 어떤 거는 심상성 건선, 만상 담, 만성 담마진, 이렇게 그 피부질환은 또 최근 일 년간 약 처방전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또 아까 허혈성 심장질환, <clears throat> 음, 어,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허혈성 심장질환은 심혈관 조영술 중재술 결과지 영상 자료하고, 그리고 스텐트 삽입 등 시술한 경우 그 시술 기록, 그리고, 어, 심장 초음파 검사 결과지와 영상 자료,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서 제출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비오, 어, 치킨, 임파선암, 폐암, 뭐 연조직 육종암, 호지킨병, 뭐 이렇게 등등 있는 것은 수술 전후, 어, 조직검사 결과지, 그리고 최종 병기 및 치료 계획 소견서, 수술받은 경우 수술 기록지, 이렇게 준비해야 되고요. 뇌출혈과 뇌경색, 이런 거는 초진 기록지와 검사 기록 씨디와 판독지, 아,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복잡하기는 해요. 그래서 요 내용을 내가 아래에 붙여 놓을 거예요. 아래 붙여 놓다. 아래 붙여 놓으면 여러분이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래도 모른다. 그럼 아래 그 상담 전화, 제 전화번호가 있어요. 그럼 저한테 전화를 하시면 제가 이거를 팩스로 드리든지 아니면, 어, 찍어서 카톡으로 보내든지 아니면 문자로 보내든지 여러분이 알 수 있도록 그런 방법을 선택해서, 어, 제가 아, 그 질병에 따라서 준비할 수 있는 서류를 이렇게 준비해야 된다. 이 서류 준비 목록을 여러분께 제가, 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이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들은 제발 어떤 유마, 저, 그, 미망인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제발 경도라도, 경도라도. 그러니까 남편이 살아 계실 때는 어, 고도를 받았대요. 고도. 자, 고도를 받으면 어, 상당한 그, 어, 일반 등급, 그러니까 육 급 정도의 예, 같은 비슷한 혜택을 받았죠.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한 백, 백 몇십만 원 받고 했어요. 그러니까 자, 그것이 없어지면서 이제 남편이 사망하면서 그것이 없어졌어요. 없어지면서 자기는 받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일단은 그 최하위인, 그러니까 고도가 아니더라도, 남편이 갖고 있던 고도가 아니더라도, 어, 밑에 이제 이런 거, 어, 그런 것들이라도 좀 승계가 되게 해달라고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이제, 어, 거기하고는 이제 이미 사망을 해버리면, 지금 제가 방송하는 것은, 어, 사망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어, 일단은 그 사망 기록을 떼어서 이제 인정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것이지, 여기 지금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는, 어, 생존하신 분에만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런데 자, 이런 분들이, 어, 제발, 어, 약만 타다 먹게 하지 말고, 어? 어, 나한테, 에, 다음은 얼마라도 좀 매월 보상금을 줬으면 좋겠다. 경도를 받으면은, 경도를 받으면은 이제, 어, 일단은 또 일정에 뭐 오십팔만 원인가 이렇게 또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중등도 받으면 한 칠, 팔십만 원, 그리고 고도를 받으면 백, 아, 백만 원 좀 넘게 이렇게 받습니다. 그래서 그건 다 안 해도 좋다 이거예요. 어, 가장 낮은, 가장 낮은 경도라도 받고 싶다. 지금까지 받지 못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자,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분들을 적극적으로 제가 좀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그 해당자는, 어, 저에게 전화를 주시든지, 아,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어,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이 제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어, 문자로 해서 전화번호 주시고 어떤 어떤 제목을 주십시오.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상담을 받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이제 분명히 제가 전화를 하는데, 어, 여러분께서 전화를 하시면 제가 지금처럼 이 녹화를 하는 중에 전화가 온다거나, 아니면 내가 또, 어, 이제 상담자가 방문해서 상담 중에 또 전화가 온다거나, 아니면은 또 뭐 급한 일이 있으면은 그럴 때마다 전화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전화가 한두, 어, 한두 명 전화가 오면 제가 찾아서 이제 다시 하겠지만, 그 전화가 아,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그 전화를 제가 다 답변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문자로 해서 내가 이러이러한 제목으로 상담을 받고 싶습니다 하면서 전화번호를 남기십시오. 그럼 제가 분명히 전화를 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어, 제 여러분도 제 그 시간적인 그 상황을 이해를 하시고 어, 좀 여러분도 그 양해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일일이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양해를 구하는 겁니다. 아, 어쨌든 어, 지금 고엽제라도 고엽제 의증, 그러니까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인데 가장 낮은 경도라도 받았으면 좋겠다. 아, 이런 말씀을 많이 들을 때마다 가슴이 저는 찡합니다. 아, 왜냐하면 남들은 이미 받아놓고 더 어, 높은 곳, 그러니까 상위 등급을 상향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여기는 아직 그 등급, 아무 등급도 받지 못해서 이렇게 답답하게 호소, 호소할 때는 없고, 아무리 호소해요 해도 누가 어, 들어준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거는 개인 목소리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일반 그 우리 사회생활도 보면은 어, 티비나 방송에 보면 그렇잖아요. 그 모든 회사들이 예, 노동조합이 있습니다. 노조, 노조라는 게 있습니다. 노조가 있으면 그분들이 예, 그동안에 자기들이 받은 그 홀대, 좀 불편한 사항, 불만 사항을 쭉 모아서 이제 그 경영진, 이제 사장단에게 예, 의견을 제출해서 의견이 예, 이렇게 받아지고 어, 또 그게 시정이 되면 이제 그대로 있지만, 만약에 그 의견이 받아지지 않으면은 이제 뭐 데모하고 그렇죠. 자, 이거 똑같아요. 그런데 여기는 그런 것조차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누가 아, 후유증 환자인지 알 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계속 뭐 혼자만 어, 벙어리 냉가슴 앓듯이 끙끙 앓아야만 됩니다. 그래서 어, 저에게 에, 전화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저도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전화하신 것은 어, 문자로 돌려주셔서 제가 그러면은 여러분이 답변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고요. 아까 그 각 질병마다 준비 서류가 구비 서류가 좀 다른데 그 구비 서류 목록을 제가 하단에 붙여놓고, 어, 그리고 어, 또 하단에 보면은 일단 일반적인 어, 상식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어, 여러분께서 좀 궁금하시면 문자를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을 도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clears throat> 어, 제가 어떻게든지 도와드리고 싶으면 마음은 간절하니까 어, 좀 여러분도 적극적으로 어, 한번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어, 지금도 궁금사항이 많이 있을 텐데 어, 더 이상 뭐 이 길게 할 수 없어서 이만 줄이는데요. 어쨌든 지금까지 이 방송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에, 아직 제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예, 구독 버튼, 빨간 글씨로 된 두 글자 구독 버튼을 딱 클릭 좀 해주십시오. 그 회비는 없습니다. 회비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 점 오해 없으시기 바라고요. 어쨌든 여기 고엽제 후유의증 <clears throat> 환자로서 어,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에게 주시면 제가 어, 기꺼이 좋은 여러분들의 시원스러운 답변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다음 시간에 또 어, 다시 배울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갑니다.